분 악마 슬라임을 소개하겠습니다. 악마 슬라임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거 종, 이거 도, 도, 도화지로 만들어서 딱딱합니다. 이게 진짜 보실래요? 눌러도 이것만 종이지 이건 도화지로 붙여서 만들어서 단단합니다. 그리고 눈 보세요. 이게 악마의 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번 얘네랑 지금까지 나온 무기들로 싸워보겠습니다.
내가 나서보겠다.
승환이 씨가 한번 해보겠다고 합니다.
좋아, come on! 아비오!
할 수 있을까?
찌르기 슬로우 모션 슬로우 파! 아! 아파! 슬라이스! 아, 넌 또 왜 나가? 빠샤다다다 샤다! 어,
여러분, 이 악마 슬라임은 지금 우리 무기와 지금 우리 그냥 그냥 갑옷도 안 입은 채 이런 몸으로는 상대하기 힘드니 마지막 화에 나올 예정입니다. 아마 몇 번 나오고 마지막 화에는 나와서 우리와 대결을 하게 될 건데요. 이 악마 슬라임, 이 눈이 악마입니다.
와우!
난 갑옷을 입을 걸랑.
근데 별로 썩을 걸랑.
음, 어때요? 그리고 망치로, 그리고 얘는 스킬까지 있습니다.
어떤 스킬이야?
필살 내려 찍어버리기. 예를 들어 크리퍼가 플레이어라고 칩시다.
제가
비켜보세요.
아! 왜 치고?
크리퍼가 플레이어라고 칩시다. 내려찍기.
아프, 아프다 이가!
망치로 내려찍기. 그 다음 마지막 기술. 엄청나게 센 기술.
회오리 바람.
필살기 악마의 눈.
윙! 와, 진짜 세다.
이로써 이 아이는 너무 세니까 마지막 하나 전설의 무기를 다 얻은 다음에 내보낼 예정입니다. 악마 슬라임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제 거, 궁, 궁금한 게 없으실 겁니다. 또 다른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희가 지금까지 만든 종이 모형은 많습니다. 지금 종이 모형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종이 모형, 종이 모형 다 종이 모형입니다. 많습니다. 진짜 많아요. 여러분, 이로써 우리 악마 궁금증은 다 풀리셨나요? 궁금증이 아직도 남아있으면 댓글로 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